일상생활 속에서 예배를 가까이 하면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또 예배를 드린 사람이 세상에 나가 살 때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무엇보다 마음 관리, 하나님 기뻐하는 마음을 채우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 못지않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말입니다. 말은 영향력이 있습니다. 말 한 마디 가지고 위로할 수도 있고 또 우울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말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 남의 말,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잠언은 더 중요한 건 어떻게라는 말을 깨닫게 합니다. 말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말의 방법이 더 소중합니다. 우리가 똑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윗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말인가를 함께 깨닫고 귀한 시간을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로운 말 첫째는 말에 서두르지 말아라. 자, 말의 원칙 더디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신앙, 경건 신앙, 살아있는 신앙, 행함 있는 믿음을 강조했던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혀에 재갈을 물려라. 재갈 물린 상태에서 말할 때는 꼭 필요한 말만 하라는 뜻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하는 방법은 안 한다는 게 아닙니다. 합니다. 그런데 더디합니다. 더디가 뭡니까? 급하게 내뱉지 마라. 신중하게 해라. 한번 생각하고 말해라. 진지하게 생각해라. 그리고 이야기해라. 웨슬리는 말하는 방식을 이렇게 정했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진지한 생각 없이 말을 자주 한다. 많이 한다. 이는 목표를 보지 않고 사방에 화살을 쏘는 것과 같다. 화살을 막 쏘면 됩니까? 정말 귀한 말이 헛되게 사용되면 됩니까? 한 말이라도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을 살려내는 말이 되게 만들어야죠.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더디라는 말만 쓰여 있지 않습니다. 속히라는 말을 함께 씁니다. 말하는 건 더디하고 듣는 건 속히하라. 듣기를 속히하라는 얘기는 상대방의 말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는 얘기입니다. 정말 답답한 사람은 누구냐? 속단하는 사람입니다. 들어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한 얘기, 삐뚤어지고 조작된 이야기까지 듣고 나서 나는 다 알아라고 단정해버리고 나면 들림이 없이 내 얘기만 쏟아내는 사람은 죄를 짓게 됩니다. 말 서두르면 안 됩니다. 신중입니다. 두 번째, 잠언이 주는 거 부드럽게 정중입니다. 여러분, 왜 화를 내는지 아십니까? 옳은 사람이 냅니다. 옳다는 것 때문에 방법을 분노를 표출해서 결국은 옳은 게 옳지 않은 게 돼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 성경은 말합니다. 과격하게 하지 마. 정중하게, 부드럽게, 온유하게. 아비가일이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왕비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된 여인인데 이 집에 있을까? 내용을 들어봤더니 남편이 나발이었답니다. 어느 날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가서 육백 명의 사람들과 함께 지내게 됐는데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다윗이 소년들을 보내서 나발에게 우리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부탁했더니 고약한 사람, 완고한 사람이 과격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들었던 다윗이 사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진격하게 됩니다. 그 얘기를 들었던 아비가일 아내가 서둘러서 음식을 만들어서 빨리 다윗을 찾아와서 양해를 구합니다. 결국은 다윗이 칼 들고 가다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한 얘기 이렇게 표현하죠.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네게 복이 있을지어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아주었다. 그래서 아비가일은 나중에 다윗의 아내로, 그리고 그의 자녀들은 다 환난을 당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방법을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런 방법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인가? 옳으냐 그르냐의 내용을 묻지 마시고 어떤 방법인가를 확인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인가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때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잔소리가 옳은 얘기입니까? 틀린 얘기입니까? 백 퍼센트 옳은 얘기입니다. 온유한 톤으로 하게 되면 그게 받아들여지는데 톤을 이 도를 올리는 바람에 마음속에 이미 경계심을 갖게 만들고 효과가 없게 만들고 저 사람과는 함께할 수 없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할 것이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할 것이냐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는 더 중요한 겁니다. 경우에 알맞는 말인가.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옳으냐 그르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옳고 맞는 말인데 지금 할 건지 나중에 말할 건지도 생각합니다. 잠언 십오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서 중에 최고의 지혜서는 욥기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게 뭐냐, 백 퍼센트 맞는 말인데 읽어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가 틀린 말입니다. 왜 틀리냐? 맞는 말인데 틀린 말인 이유는 욥에게 안 맞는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애는 다 죽었고 재산은 날라갔고 몸은 병들었고 옆에 있는 아내는 당신도 죽어버리라고 말할 때 친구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위대하시고 모르는 게 없으시고 찬양받으실 하나님, 지금 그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최소한 친구라는 와서 가만히 있으면서 말 없이 눈물 흘려준 거로 끝납니다. 똑같은 증상에도 성년이 쓰는 약이 있고 아동이 쓰는 약이 있습니다. 맞는 약을 줘야 됩니다. 욥기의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거둬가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거 아닙니다. 그건 앞부분에 나온 얘기입니다. 거둬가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주려고 마음먹으면 갑절을 못 주겠니? 잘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데 좋은 분이 좋게 하시겠지. 잠언 이십오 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 같다. 정말 신중하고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또 가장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입니다. 가장 적절한 때가 언제입니까? 기도는 아무 때도 적절한 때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최고 좋은 말입니다. 만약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리 하십시오. 말하고 싶으면 복음 얘기하시고, 다른 사람 얘기할 게 있다면, 꼭 할 게 있다면 칭찬하시고, 그래도 다른 얘기하고 싶다면 기도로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